기술원은 오이스마트팜 시설에 겨울철 보광재배와 탄산가스 시비 기술을 투입해 최대 생산성을 확보하는 기술을 확립했습니다. 이 기술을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 청년 농업인들과 함께 실증 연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광량 측정 센서를 통해 하루 중 누적 광량을 실시간 측정하고 부족한 광량만을 보강해 식물 생육에 필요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으로 기존의 보강 재배보다 효율적이고 경제성이 높습니다. 또 겨울철 환기를 잘하지 못하는 온실에서 광합성이 왕성한 시간대에 이산화탄소를 공급해 오이의 품질 향상과 수량을 증대시키는 탄산가스 시비 기술도 확립했습니다. 경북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스마트팜 다부처 패키지 혁신기술개발 과제에 선정돼 오이를 연중 안정 생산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제어 기술을 중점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실증 연구를 통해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 청년 농업인들이 첨단 온실 운영을 선도할 수 있도록 기술을 지원할 계획입니다.